오전장까지 황금 어장이었던 이차전지 종목이 전반적으로 한시를 기해서 하락으로 전환하면서 아래로 긴 꼬리를 달면서 음봉으로 전환해서 전형적인 단기 상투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당분간 위험관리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코프로 어, 고점인 백오십삼만 구천원을 찍고요. 어, 오 퍼센트 하락한 백이십이만 팔천 원으로 마쳤습니다. 긴 윗꼬리를 달았죠. 전형적인 하락 모습입니다. 포스코 퓨처엠 역시 육십구만 사천원을 찍고 오십육만 원으로 마감했고요. 포스코홀딩스 칠십육만 사천 원 고점을 찍고 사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한 육십삼만 원에 마감했는데요. 역시 긴 윗꼬리를 달고 음봉으로 전환해서 단기 상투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금양 역시 최고점 십구만 사천원을 찍고 십오만 이천이백 원에 마감했는데요. 이것도 아래로 긴 꼬리를 달면서 음봉을 나타냈고요. 또 거래도 폭발을 와서 단기 상투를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반도체주 대장주인 우리 삼성전자, 어, 오전에 많이 밀렸다가 그래도 회복을 하면서 마이너스 이백 원인 육십구만, 육만 구천팔백 원에 장을 마감했는데요. 요 지지선을 깼다가 다시 간신히 지지선을 지켰는데 삼십 분 봉으로 보면은, 아, 지지선이 지금 깨져 있죠. 어, 내일 다시 밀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지금, 어, 지지선을 하향 이탈해서, 어, 조금 밀릴 위험성이 있고요. 월봉으로 봐서도 약간 밀릴 가능성이 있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어, 오늘, 어, 사백 원 하락한 십일만 삼천 원에 마감했는데요. 어, 개막원치 고원에서 그 횡보가 깨지면서, 어, 하락 추세 전환을 나타냈습니다. 어, 지지선이 십만 팔천 원까지 하락할 수가 있고요. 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에서도 지금 하락 전환하고 신호를 나타내고 있죠. 어, 지지선을 깨면서 십만 오천 원까지 하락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봉에서도 지금 음봉에 나와 있죠.